어? 잠깐만, 왔어. 올 때! 안 돼! <laughs> 죽여버렸어. 네, 이번에 할 거는 WereCleaner. 어, 늑대인간 관리인이 아무도 죽이지 않고 야간 근무를 마치기 위한 그런 게임입니다. 해볼게요. 어? 어우, 그래픽은 굉장히 아기자기한 느낌. 이 친구가 이제 제가 관리할 그 늑대인간 친구인가 보네요. 베베베베 에베베베베. 이 정도 영어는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주인공의 이름은 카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음흠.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아, 지금 맵에 이렇게 보여주네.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청소하면 된다. 여기를 청소하면 된다. <laughs> 아직은 아침이라 가지고 이 친구가 변하질 않았어. 뭐야, 뭘 봐 이 자식아. 물이나 맞아. 해치웠나? 오케이 오케이. 끝. 이렇게 청소를 하고 나면은 어, 바로 이렇게 나가면 된다. 어떻게 나가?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구나. 아냐미. 개쉬운데? 어, 또 빠르게 클리어하면은 별을 많이 받는다. 아, 힘들어. 아니, 보름달. <laughs> 나, 나 이상해. 개 귀여워. 댕댕이 아니야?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워크 나이트. 이제부터 밤에 일해라, 이 자식아. 여러분, 큰일이 났다. 근데 월급을 받으려면 어쩔 수 없어. 나가야지. 사람을 보면은 잡아먹을 수 있다. 그럼 안 되는데. 어, 오케이. 일주일만 잘 버티자. 오케이, 오케이. 와우. 안녕. 난 너가 아는 그 카일이 맞단다. 어, 사람을 일단은 좀 잘 피해야 돼. 사람을 잘 피해야 되고 이쪽을 치워야 되네요. 이 사람 근무 시간인가봐 이게.
안녕하세요.
이쪽에도 하나? 어, 잠깐만. 사람이 있는데? 요거를 기다려보자 차라리.
A few moments later.
유? 이렇게 일이 끝나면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보고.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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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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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빨리 쳐. <laughs> 빨리 쳐. 아니 아니 여기 무슨 개판으로 만들어놨어. 우리 집 댕댕이도 이러진 않는다. 저 저 저 저 여기 일하고 있을 때 홀라당. 오? 이 휴지 뭐야? 이 강조된 휴지 뭐야 이거? 아, 콜렉션. 와, 와, 여기 시, 시민의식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여기. 아니, 회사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부터 먼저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치워줘야 되네. 여기는 약간 고통스럽네요. 이게 청소부의 고충. 오, 다행이다. 이쪽으로 안 와서 다행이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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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람만 안 마주치면 돼. 어딨어? 나가는 길 어딨어? 이쪽으로 가야 돼. <laughs> 아씨, 이걸 또 돌아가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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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왔어. 아냐미.
레벨 컴플리트. 일 분 대가 넘어가니까는 별이 하나 줄어들었네. 뭐 근데 이 정도쯤이야. 이번엔 뭐 바로 옆에 있네. 여기 뭐 늑대인간 금지 표시판이 있어. 일단은 가까운 거부터 빨아들여, 빨아들여, 빨아들여. 어러러러러러러러, 어러러러. <laughs> 아이, 뭐 이렇게 널브러져 있어. 아, 이것도 다 지워야 되나? 아, 미친. 아, 야, 잠깐만. 여기 조금 센데? 어러러러러러러러러러. 아라라라라라. 아우, 야, 씨, 꼼꼼히, 꼼꼼히. 여기 있는 것도 다 지워야 돼. 꼼꼼히. 좋았어. 널브러뜨리는 사람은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나쁜 자식들. 아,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오오오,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나오는 거 맞춰가지고 <laughs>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와, 씨, 야, 아니, 서버실에 불이 났잖아요, 여러분. 아니, 이거는 일일구를 불러야지. 이거를 뭐 청, 뭔가 잘못된 세상이야, 이쪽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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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가. 조금만 기다렸다가. 어, 슛이 생겼네? 뭐야, 이거? 아, 나 지금 봤어. 지금 여기 무슨 이런 종이 같은 거를 발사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발사를 하면은, 아, 잠깐 지연시킬 수 있다. 근데 지금 네 발을 다 썼거든요. 이제, <laughs> 이제부터 맨몸이야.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게 또 지도를 잘 봐야 돼. 지도를 보면서 좋아 좋아. 사람도 잘 피하면서. 아, 이거 너무 안쪽에 있는데? 이 사람 일하고 있으니까 바로 그냥 뒤로. 좋아 좋아. 오케이. 와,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하잖아. 좋고. 지울 것들 다 지우고. 아, 근데 여기서 그 종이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그게 조금 아쉽네. 뭔지 몰라가지고 일단 내가 다 썼거든요. 좋아 좋아. 쓱 지나갑니다. 이 친구 지금 근무 끝난데. 오, 다행이다. 야, 씨. <laughs> 야, 와, 무슨 만화 같았다. 야미. 어우, 별 네 개. 아, 이번엔 무슨 봉다리 같은 거를 이 사람한테 씌워가지고 후다닥 갈 수 있다. 그런 게 생겼네요. <clears throat> 좋았어, 가보자고. 이쪽으로 못 가고. 아, 어우, 씨, 야, 잠깐만. 애들 너무 많은데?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와, 뱀은, 뱀은 좀 오버 아니야? 아, <laughs> 다 잡아야 돼, 미친. 봉다리, 봉다리. 아, 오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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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케이, 가보자고. 내 루트로. 좋아 좋아 좋아. 잠입 루트. 이쪽에도 하나 있고. 아니 뭐야, 쥐새끼가 있는데? 불도 나는데 하긴. 어, 이러다 피카츄도 나오겠다. 잠깐만, 이쪽으로 오는데? 어? 잠깐만, 왔어. 올 때 안돼! <laughs> 죽여버렸어. 아, 이제 시체 치워야지. 쓱싹 쓱싹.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먹어 먹어. 엄냠냠냠냠. 장기 널브러지는 거 봐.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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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무 일도 없었다. 오케이. 아, 근데 여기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괜히 뒤에서 봉다리 씌우는 것보다 한번 근데 해보자. 야밍. 사고 났나 본데 여기? 누구 죽은 거잖아 이 정도면은. 빨리 치워, 빨리 치우고 가자. 또 오겠다 여기. 오씨, 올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사 이거는 사고 현장이잖아. <laughs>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자. <clears throat> 쓱싹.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안 돼! <laughs> 두 명 죽였어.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빨리 치워, 빨리 치워, 빨리 치워. <laughs> 아, 나 봉다리 씌울라 그랬는데. 아, 미친. 안 돼, 안 돼. 어? 보지마, 이 자식들아. 저거나 봐. 아, 이번에 좀 많이 죽였는데. 아, 두 명 죽였어, 두 명. 아, 뭐야, 이 씨씨티비. 오? 누가 내가 일하는 걸 봤어. 띠용? <gasps> 와, werewolf 죽이는 법. 카일. 가자. 아, 총 들었어. 표정 보소. 아주 광기에 찌들었구만. 야씨, 발자국 남는 거 봐. 개무섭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치울 거 너무 많아. 아니, 치울 게 너무 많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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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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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얼마나, 얼마나 오는지. 일단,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조금만 더 치우고. 도망쳐. 한 바퀴 돌고 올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고 신호를 주면서. 아! 온다. 아니, 잠깐만, 이쪽으로 온다. 야미. 그 와중에 컬렉션. 오케이, 오케이. 얘, 여기 위에 있거든요, 지금. 여기 위에 있으니까. 어, 방금 내가 들어온 곳에 들어왔어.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그래도 너무 가까운데? 아, 뭐야, 죽었어. 아니, 사람이 죽었잖아. 씨이오. 아, 아, 올 것 같아. <laughs> 아, 가야겠다, 가야겠다, 가야겠다. 이제 뭔 느낌인지 알았다. 어, 그 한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치우는 것보다 여러 군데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면서 이렇게 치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다 빨아들이고. 여기는 뭐 바로 클리어 하겠는데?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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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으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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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으, 킬! 킬 잘 찾아야 돼. 누가, 누가 화장실에서 씨이오를 죽여버렸어. 오케이. 치우고. 여기가 좀 극혐이야, 이쪽이. 이게 남자 화장실은 사람이 막 이렇게 많이 오진 않았는데 여자 화장실은 은근히 좀 왔단 말이죠. 그거 좀 조심해야 돼. 오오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씨, 가야겠다. 아, 아, 어, 지금 가야겠다. 뭐가 생겼는데? 와, 씨, 근데 타이밍이 너무 좋고. 뭐가 생겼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하면 다 돼. 여기야. 와. 빵야. <laughs> 야, 그 정도면 이미 다 죽었겠다.
음, 이렇게 탈출. 이렇게 탈출했어. 어잉? 띠용. <laughs> 저 가던 길 갈게요. 앗! <gasps> 와우. 야, 이건 너무 분해가 돼가지고 이거는. 요호. 아무 일도 없었지롱. 오로로로로로로로. 야미. 아, 좋았는데 이거? 뭔가 편지가 왔어. 오? 월급 백십구 달러. <laughs> 아, 너무 귀엽다. <clears throat> 아무튼 예, 여기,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들 안녕.